어떤 짧은 클럽 갖고 하는 드릴에 대해서 궁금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우리가 제가 들고 있는 거는 7번 아이언입니다. 많은 골퍼들이 스윙을 할 때 긴 클럽을 칠 때 자기도 모르게 몸이 막 써지고 하체도 무너지고 또 치면서 힘쓰기 위해서 배치기도 나오고 하는데, 이 짧은 클럽을 갖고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정말 많은 것이 교정됩니다. 클럽을 이렇게 그립 밑까지 왼손을 잡고요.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는 공을 맞추기 위해서 과도하게 몸을 많이 써도 흔들리질 않습니다. 자, 보세요. 그대로. 자, 그리고 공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는 절대 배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윙을 이렇게 치게 되면 정말 몸을 많이 쓰면서도 아주 견고하고 몸이 일어나는 이러한 얼리 익스텐션도 많이 없어집니다. 이때 스윙을 하다 보면 너무 팔로만 칠 수가 있는데 클럽을 내려잡고 몸을 많이 쓰고 다시 또 몸통을 써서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까지, 몸을 써서 하는 동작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은 정말 백스윙도 많이 쓰면서도 크게 오버스윙 되지 않고 배치기 할 수 있는 동작도 없어지니까요. 이렇게 해서 캐스팅이나 여러 가지 문제도 한번 쉽게 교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